그 다음에 이제 또 여류 명기가 유명한 게 매창이죠. 이매창, 부안기생. 여기 정확하게 나오잖아요. 남군, 남국의 개량. 자기는 어디에 있냐면 낙양이네, 낙양. 그 다음에 내 낭주에 있다. 이게 부안이 낭주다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집은 부안에 꼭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의 집은 서울에 있다. 그래서 이 유희경이라는 사람이 정인인데요. 헛물 킨 사람이 허균이에요. 이 매창을 끝까지 쫓아다니고 자기 시집에도 그 매창에 대한 아쉬움을 기록을 남기는데, 허균은 난을 일으킨 것만 나와 있지 이 사람 딸이 후궁이 된 건 모르시죠? 자기, 자기 딸이 후궁이 됐어요. 왕비가 됐다고. 그래서 그 허균이, 허균이 틈만 나면, 틈만 나면 부안에 가가지고 매창을 계속 바라기를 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었던 게 강릉하고 부안이 붙어 있기 때문에 다음 장. 요거는 아예 부안에 귀양 갔던 사람이 낭주다. 요 낭자하고 물수변 낭자하고 좀 틀린데 그 차이가 있습니다. 다음. 요게 그겁니다. 그러니까 허균은 강릉이고 사는 데가 그 매창은 여긴데, 에? 낭주인데 되게 가깝잖아요. 배만 타면 가잖아. 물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흐르니까 배 타고 그냥 가면 하루면 갈 것 같아. 그래서 매창과 허균의 썸씽이 썸을 탈 수 있었던 거고, 유희경은 낙양에 있으면서 안념사나 뭐, 에? 어사 할 때 한번 온 거겠죠. 근데 이제 부안이 뭐냐면 돌 부자에다가 안자라서 사실은 전주 다음으로 핵심 군사사령부가 있는데요. 안자를 쓰잖아요. 편안한 안자. 에? 천안이 제일, 천안이 사실은 의창인데, 에? 천안이 여기거든요. 그 옆에가, 에? 아산이고. 그래서 이순신은 다 아산에 살고 있었고, 그 덕수 이씨하고 강릉, 강릉에 있는 신사임당하고 결혼을 해서 누굴 낳아요? 이율곡을 낳잖아요. 그러니까 썸을 탈 수 있었던 게 집안이 이렇게 가까이 있기 때문에.
네? 허균하고 매창. 그래서 여기 보면 낭주, 무릉도는 무릉도원의 무릉 상덕인데 낭주의 중심지가 되었다. 당, 당나라 때, 이게 당나라 때 강남 서도의 지도거든요. 강남 서도. 근데 일본 애들이 결국에 그 일제 말기에, 일제 말기에 사천성으로 쳐들어가기 위해서 이 상덕을 치거든요. 요, 요 완강을 통해서 가야 되니까, 완강을 통해서 가야 되니까 사천성을 치-, 사천성으로 침입하려고 이 상덕을 치는데 워낙 저기가 요새가 튼튼하니까 치사하게 악랄하게 페스트균을 뿌린 거예요. 네? 관동군에서 만든 그 마르타로 만든 페스트균을 세균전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여러 그 <clears throat> 전범 재판에서 증거가 나왔대요. 그리고 여기가, 여기가 지강현으로 통하는데, 요 바로 옆에가 지강인데 사천성 바로 직전. 거기서 일본이, 일본인, 일본군이 최종적으로 이 차 대전 항복 선언을 한 데가 여기예요. 우리는 미디어의 전환만 알고 있는데 일본군의 정확한 항복 선언은 어디에서 이루어졌냐면 미군하고 같이 지상군이 여기서 항복 선언을 했어요. 귀주성인가 그래요. 다음. 그 연려춘향 수절가 중에서 경치 좋기로는 소상팔경이 아니라 오히려 완산팔경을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기린토월에서부터 덕진채련 뭐 쭉쭉 얘기하는데, 이 완산팔경은 나중에 서양 애들한테 소개가 돼서 계림 양삭이 지금도 중국의, 어, 서양 애들이 제일 많이 찾는 지역이 어디냐? 계림 양삭이에요. 그게 이제 계림 팔경인데, 아, 완산팔경인데, 다음 장 보시면 기린토월만 내가 얘기할게. 이게, 이게 기린봉인데, 전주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기린봉인데, 기린봉이 걔네들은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동용산이라고 얘기를 한대요. 거기에 이제 제일 높은 봉우리가 기린봉인데, 거기에 이제 탑을 세워놨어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간자체로 돼 있는 원문인데 제가 번역을 거의 했죠. 그래가지고 기린봉 근처인 전주 일대에 이제 뭐 삼 일 동안 요 이 전설인데 기린봉, 이 전설도 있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 기린봉, 전주의 기린봉은 전설이나 있는가 몰라. 그리고 탑이 있잖아요. 탑이. 탑. 저게 이제 명나라 때부터 지었다 그러는데. 다음.